별과 소리 이야기.
자, 이것은 무엇인가요?
책인데요.
무슨 책이죠?
이거는 누구 스페셜 시리즈 9, 이거는 에밀과 마고 책이에요.
누가 샀어요? 너라고 말해야죠.
저예요.
<laughs> 왜 샀었어요, 이 책?
봤을 때 에밀과 마고는 제가 봤었고, 김연아 책을 유튜브로 봤었는데, 더 알고 싶어서 샀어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먼저 작은 거부터 한번 까볼까요?
네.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빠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상자 안에는 상품 보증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는
<laughs> 이게 뭐 하는 건데요?
몰라요. 그 다음에는 책이 들어있어요.
에밀은 누구예요?
에밀이는 여기 여자애고요. 마고는 얘예요.
보여줘야지.
여기 에밀이는 여기 여자이고 마고는 여기 남자예요.
아.
그리고 또 이것을 내리고
어떻게 생겼어요? 책 속을 한번 보여주세요.
먼저 여기 주인공들이 써있는데 여기 마고하고 에밀이하고 유모하고 선생님하고 임금님하고 왕김님이 나오네요. 이 책에는.
우와, 이거 완전 은솔이가 좋아하는 만화책이네요.
만화책이어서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아, 그랬어요?
구매를 해봤어요.
돈은 누가 냈어요?
제 엄마가요.
<laughs> 그래, 다 읽으실 거예요, 이거?
에밀과 마고 벌이래요. 벌 숙제 끝내기 전까지 이 교실을 못 나간대요.
그래, 이것도 설명해 주셔야죠.
500줄이나
읽는 건 뒤에 다음에 끝나시고 읽으시고요.
얘 벌써 벌 숙제를 끝내기 전까지 이 교실에 못 나간대요.
그런데요?
500줄이나 써야 하는데 벌써 손목이 아프대요.
그런데요?
2시간 있다 돌아와서 집중해서 부지런히 쓰도록 하래요. 2시간에 어떻게 500줄 쓸까요? 가역서라 분필이 말했어요. 분필이 어떻게 말했을까요?
누가 말했지? 소리가 분피. 이건 이따가
왜?
다음 시간에 읽어줄게요.
네, 다음 시간에 읽어주세요.
그러면은
제 책 이름 뭐라고요?
에밀과 마고.
에밀과 마고.
이거 넣어놓을게.
네.
여기.
두 번째는 무슨 책이에요?
두 번째는 누구 스페셜 시리즈예요.
누구 스페셜 시리즈.
상자 안에는 세계 지도가 들어있어요.
그거 금방 여기 뒤에서 뺐잖아요. <laughs> 그거 금방 뒤에서 뺀 거 아니에요? 자, 첫 번째는 누구죠?
유재석.
뭐 하는 사람이죠?
여기에 마이크가 걸려져 있으니까 가수 같아요.
가수 같아요? 유재석은 가수일까요? 어디 한번 읽어보시고 누군지 아빠한테도 얘기를 해주세요.
가수일까요? 네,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두 번째.
유효진 야구 선수예요.
공주들이 다 좋아하는
김연아 스케이트 선수 김연아.
피겨 스케이팅 선수죠.
그 은메달을 딴 적이 없어서 계속 금메달만 땄대요.
이 만화 영화로도 나왔잖아요. 이 누구로 나왔었죠? 비교해서 나온 만화 있었잖아요. 영화. 눈의 여왕. 눈의 여왕 누구지? 애니메이션 있잖아.
응.
그 뭐야 이름?
눈의 여왕.
눈의 여왕 누구야?
눈의 여왕.
아니 그 뭐 있잖아. Let It Go 하는 부르는 엘사.
엘사.
엘사가 이 김연아 선수 그거 해서 따라서 만든 만화잖아요. 그 다음 누구예요?
그 다음은 박지성 축구선수.
누구예요?
읽어보고 알려드릴게요.
네, 네. 다음 누구예요? 이 사람은 아빠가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데.
일론 머스크.
이 사람은 아이언맨 알아요? 아이언맨?
네.
아이언맨이 이 사람 해서 만든 영화 주인공이에요. 아이언맨. 그 다음은 이 사람도 아빠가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데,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이 사람은 엄청 유명한 축구선수예요. 아까랑 똑같은데 틀린 사람이죠.
그 다음 누구죠?
그 다음은 우사인 볼트.
우와, 이 사람은 달리기가 이 세상에서 제일 빠른 사람이에요. 달리기가 엄청 빨라요. 이 사람 누구죠? 우사인 볼트. 그 다음 누구예요?
그 다음 내가 알아.
이건 은솔이가 읽고 싶어 좋아해서 읽고 싶다고 산 사람이죠.
강수진 최고의 발레리나예요.
우와, 은솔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죠.
네.
누구라고요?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강수진.
뭐 하는 사람이에요?
최고의 발레리나예요.
그렇죠. 최고의 발레리나죠. 그 다음 누구예요? 우와, 이 사람은 은솔이가 알량가 모르겠네.
아닌데.
누군데?
문재인
누군데요, 문재인이?
대통령.
그죠. 우리나라 대통령이죠. 그 다음은 누구죠? 이 사람은 은솔이가 모를 것 같은데. 이 사람 누군데?
몰라.
이 사람 모르잖아.
이거 뉴스.
오, 맞아요.
뉴스.
엄청
손석희.
이렇게 뉴스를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해 주시는 분이죠.
이거랑 비슷한 사람 할아버지 뉴스에 나와.
맞아. 할아버지 맨날 뉴스 보는 거에 나오죠. 이 사람들 다 엄청 유명하고 되게 그거 하는 사람들이네.
네.
은솔이도 나중에 이런 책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
아마도.
그래. 이 사람들 다 읽어보고 아빠한테 얘기해 줄 거예요? 누군지?
네.
알겠습니다.